보다 재물을 의지하고 재물을 사랑함으로 주의 말씀을 놓치지 않게 하시고 주의 판단을 잃지 않게 하옵소서. 저희가 주님보다 우리 자신을 신뢰하고 자신을 믿음으로 주의 판단을, 주의 분별을 놓치지 않게 하옵소서. 어둠 속에서도 순종하는 자에게 말씀하시는 주를 찬양하나이다. 주께 듣겠나이다. 주께서 말씀하시면 그대로 순종하는 자들이 일어나게 하소서. 가정에서건 일터에서건 교회에서건 주의 말씀을 순종함으로 주님의 것 되게 하소서. 주를 바라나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날의 말씀은 어제 보았던 로마서 십 장입니다. 로마서 십 장 팔 절부터 십 절까지 읽겠습니다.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네게 가까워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세례를 받던 해부터 사십 년 동안 이것을 믿었어요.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처음에 세례 받을 때부터 이제 예수를 믿으니까 내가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이렇게 믿고 그 믿음을 유지해 왔어요. 우리가 최근에 나누는 것은 팔 절 말씀에 이것이 사도 바울이 인용한 말씀이에요. 이 십 장에 이르러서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너에게 가까워 너의 입에 있다.
이 말씀은 이번 주에 나누는 대로 이 말의 시작은 육 절부터 이야기해요. 육 절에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인은, 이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가 이같이 말한다고 하는데, 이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가 이같이 말하는 것은 모세가 죽기 직전에 한 말이에요. 이것은 신명기 삼십 장에 이제 가나안 땅에서 거의 다 죽게 됐어요. 여호수아 갈렙 외에는 이제 모세 남았어요. 애굽에서 나온 사람들은 모세, 여호수아, 갈렙 이렇게만 남아있어요. 다 죽었어요. 왜냐하면 그들이 홍해바다를 건너서 주님과 함께 나왔는데 그들이 일 년 뒤에 첫 유월절을 광야에서 유월절을 지킨 이후에 그들이 어린 양의 피를 칠하고 애굽을 나와, 나온, 나왔잖아요. 그렇게 일 년 뒤에 광야에서 첫 유월절을 보내고 주님이 말합니다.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자는 거예요. 그때는 이미 시내산에서 광야에서 율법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는 하늘의 모형을 모세에게 보여주시고 하늘의 모형을 만들었어요. 하늘에서 보게, 본 그대로 천국을 닮아서 만든 게 성막이에요. 그래서 성막이 완성되자마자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요. 그리고 하나님의 구름이 성막 가운데 거하는 거예요. 주님이 함께 하신 거죠. 그리고 그 일 년 동안 성막을 만드시고 처음부터 지금까지 말하셨어요. 약속의 땅이 있다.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나오게 했을 때는 무조건 애굽을 나오게만 하고 애굽만 나오면 사는 것이 아니라 애굽을 나올 때부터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땅에 들여보내려고 한다. 주님이 약속하셨어요. 그들은 어린 양의 피를 믿고 칠했잖아요. 그리고 어린 양의 고기를 먹, 먹고 그 안에 거했을 때에 장자들이 애굽에선 다 죽었는데 히브리 백성은 장자들이 다 살았어요. 그리고 일 년이 지나가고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지금 이들은 매일 아침마다 만나를 먹어요. 새벽마다 만나를 먹는 것 자체가 기적이죠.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 아침, 점심, 저녁으로 주님이 함께하는 거예요. 그게 주님의 사랑이고 보호하심이죠. 여러분, 지금까지 말한 모든 체험이 매일매일이 기적인데도 이런 경험 자체가 하나님이 함께한다고 하는데 문제는 아낙 자손과 철병거가 있다는 말을 듣자마자 일 년 만에 그들의 믿음이 없어져 버렸어요. 그들은 그냥 가나안 땅에 간다고 하면 되는 줄 알았더니 정탐꾼이 돌아와서 말하는 거예요. 들어가면 죽는다. 거기 철병거를 타고 다니고 있고 거인들이다. 성벽이 크다는 거예요. 그들이 보기에 우리는 스스로 메뚜기 떼 같다는 거예요. 이 말을 듣자마자 부르짖어서 애굽에서 도와달라고 기도하던 그들이 홍해바다가 갈라진 것을 직접 보았는데 약속이 사라져버려요. 그래서 오히려 모세에게 돌을 던져요. 이렇게 들어가면 죽을 수밖에 없는데 왜 데리고 와냐고 돌을 던지는 거예요. 그때 주님의 영광이 나타나요. 그 모세가 돌 던져서 죽음에서 건져져요. 이 주님이 살아계신 거잖아요. 주님이 살아계신다는 것을 믿는다고 이게 구원받는 믿음이 아니에요. 이 믿음은 주님과 연합되어 주님과 하나 된 믿음, 이 믿음이 구원받는 믿음이에요. 그런데 이 로마서 십 장에 와서 모세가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로 말하는 거예요. 그 내용이 뭐냐면 신명기 삼십, 사십 장, 삼십 장이죠. 그 내용 중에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이 팔 절이에요. 다시 읽겠습니다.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네게 가까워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이 말씀이 우리 마음에 있다는 거예요. 이 말씀이 우리 속에 있다는 거예요. 이것은 바울이 신명기 삼십 장을 지금 모세가 말했다고 인용하는 거예요. 모세가 죽기 전에 이렇게 이 말씀을 말하지 않았느냐. 그 모세가 너희들에게 가나안 땅 들어가기 직전에 광야에서 태어난 그 사람들에게, 새 사람들이죠. 광야에서 태어나고 만나만 먹었던 사람들, 그들에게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너희의 입에 말씀이 있다. 너희 마음의 안에 이 말씀이 있다. 라고 모세가 말하지 않았느냐. 그리고 바울이 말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삶에 위기가 오고 우리가 경험하지 못한 상황이 발생할 때요. 이 가정에서건 일터에서건 마찬가지입니다. 거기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지? 주님을 순종하고자 해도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럴 때가 오잖아요. 우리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상황, 그리고 우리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상황이 오면 드러납니다. 왜냐하면 아낙자손이라는 것이 우리 힘으로는 평생 에서처럼 우리 경험으로는 절대 이길 수 없는 상황이 아낙자손이에요. 철병 거예요. 아예 노력할 마음도 안 드는 거예요. 그냥 보자마자 죽는구나. 그런 상황이 온다는 거예요. 그 죽는다는 판단이 우리 판단이죠. 그 어려움이 오면은 우리 속에 이런 말씀이 안 나와요. 그런즉 어떻게 누가 구원받겠습니까? 예수님이 말합니다. 두려워 말라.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서는 할 수 있느니라. 이게 나오나요? 이것이 우리가 영을 따르지 아니하고 육신을 따르는 삶 안에서 이 일은 불가능합니다. 꿈일 뿐입니다. 우리는 여기에 늘 막혀 있는 거예요. 내 힘으로 좀 노력해서 좀 힘쓰면 할 만한 일, 거기는 갈 수 있을지 모르지만 내 힘으로는 머릿속에서 벌써 죽었다. 끝났다. 이 믿음은 우리 속에서는 이 믿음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 믿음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만 있어요. 지금까지 제가 십 분 동안 설명을 했는데요. 이 말씀의 흐름을 모르고 신명기 사십 장까지 이르러서 모세가 이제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를 말하는 이것을 모르고 저는 이 말씀만을 배워온 거예요. 십 절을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마음으로 믿어 이렇게 된다는 것이죠. 마음으로 믿으면, 구절을 읽겠습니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구원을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우리가 살면서 우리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상황, 그리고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우리가 이해할 수 없어도 말씀하실 수 있어요. 포도주가 없는데 물을 아구까지 채우라. 그래서 갖다 주어라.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상황 속에서 주님이 낮아지게 하시고, 상황 속에서 우리 힘으로 안 되면 낮아지잖아요. 주님 바라보면 절망이 아니에요. 주님 바라보면, 바라보면 절망에 빠지지 않고 낮아지게 하세요. 그러면 주님은 우리가 순종할 수 있는 것들을 말씀하세요. 근데 대부분은 이해가 안 되면 내가 주인이기 때문에 안 하는 거예요. 밤새도록 고기를 못 잡아도 깊은 데 그물을 던져라 말씀하세요. 근데 그것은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말씀들이 많아요. 그래서 우리는 늘 놓쳐요. 이해가 안 되니까. 그, 그것은 내가 주인이니까 내가 이해가 안 되면 절대 안 받는 거예요. 대부분 회개하지 않아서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자기가 주인이에요. 이것이 로마서 이 십 장에 이르기까지 광야에서 다 자기는 죽고 새 사람으로 태어난 어린아이처럼 주님을 그대로 믿는 자. 가나안 땅 들어갈 때 이미 알았어요. 들어서 정탐꾼을 통하여 철병거가 있는 거 알고 아낙자손, 네피림의 후손들, 그 무시무시한 사람들이 거기 살고 있는 걸 알았어요. 구름 기둥, 불 기둥을 매일 눈으로 보고 있어요. 주의 보호하심을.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주님이 보호해 주시고 있고 매일 아침마다 만나를 먹어요. 매일 먹어요. 만나는 안식일 외에는 모아둘 수가 없어요. 하루만 지나면 살아 없어져 버려요. 말라 비틀어서 없어져 버려요. 주님은 매일매일 매일 그날이라고 불리는 날 믿음을 확인하기 원하세요. 근데 이 믿음이 되냐고요. 우리가 일 년 동안 갈라디아서를 보았어요. 그런데 우리는 로마서 십 장을 보면은 이 믿음에 이르면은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믿음이 없는데도 왜 그렇습니까? 두 구절을 보려고 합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입니다.
우리가 일 년 동안을 보고 있는 말씀이죠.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삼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까지 갇혔느니라. 믿음이 오기 전에는 율법 아래 매여 있는 거예요. 그 출애굽하고 일 년 됐을 때까지 그들은 율법 아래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았어요. 그런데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는 약속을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율법 아래 매여 있는 거예요. 계시될 믿음까지 다들 갇혀 있는 거예요. 약속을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앞에 이십이 절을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모든 것을 죄 아래 가두었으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말미암는 약속을 믿는 자들에게 주려 함이라. 약속을 주셨는데도 약속을 믿지 못하는 거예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있다고 애굽에서 너희가 나오고 싶어하는 부르짖었던 그 땅보다 그 땅을 나온 이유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이기는 자의 삶, 네피림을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그 놀라운 땅을 준다는 거예요. 이 약속을 믿을 수가 없어요. 이 믿음은 그냥 오지 않아요. 이십오 절을 읽겠습니다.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초등교사 아래에 있지 아니하도다. 초등교사가 율법이잖아요. 우리는 평생 양심에 묶여 있어서 죄사함을 누리지 못해요. 내 모든 죄가 예수의 피로 씻어진 걸 믿습니다. 기도원에 가서 소리 지르고 부르짖고 그 말씀을 계속해서 스스로에게 집어넣고 그리고 살아왔어요. 그건 자기 믿음이에요. 자기 믿음으로 그 양심을 어떻게 이겨요? 그것은 마치 내 옷이 아닌데 형 에서의 옷을 입고 나는 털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양털을 입고 그렇게 한 다음에 아버지 앞에서 너는 누구냐? 그랬을 때 야곱이 나는 에서입니다. 이걸 어떻게 믿음으로 고백을 해요?
그게 거짓말 탐지기를 붙여놓으면 심장이 뛰어서 내가 야곱인데 어떻게 너 누구냐 그러면 나 에서입니다. 이게 어떻게 고백이 나와요? 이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너 누구냐? 여러분, 그 앞에 의인 아니면 못 들어갑니다. 오직 의인만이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히브리서에 거기 주님 앞에 모인 사람들은 장자들의 총회 의인들이 모인 곳이에요. 우리가 믿습니다. 예배할 때 이렇게 하면서 주님이 너는 누구냐 물으면 내가 에서입니다. 이렇게 내가 의인입니다. 이렇게 어떻게 말해요? 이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회개하여 예수가 주가 되는 자, 회개한 자만이 이 믿음을 선물로 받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회개하는 자에게 주시는 거예요. 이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삼 절을 우리가 일 년 동안을 보고 있어요. 이 믿음은 이 믿음이에요. 이십육 절을 계속 읽겠습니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가나안 안에 들어가는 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 그 풍성하심, 풍성하신 그리스도, 모든 것에 답이 되신 만유 안에 계시고 만유에 되신 그리스도, 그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은 매일 만나를 먹고 그냥 만나를 먹고 매일 사는 삶이 아닌가요? 우린 지금 짧게 갈라디아서를 보고 있으면서 그러면 이걸 잊어버리는 거예요. 지금까지 보았던 말씀을 로마서로 확인하려고 합니다. 로마서 사 장입니다. 로마서 일, 이, 삼 장은 회개해야 될 사람의 상태를 말하잖아요. 로마서 일, 이, 삼 장에. 모든 사람은 입술의 독사의 독인 거예요. 열린 무덤과 같은 거예요. 그게 로마서 일 장, 이 장, 삼 장이에요. 사 장에 와서 우리가 많이 본 말씀입니다. 사 장 십팔 절부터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에 죽은 것과 사라의 태가 죽은 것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이 믿음이에요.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보호를 받고 있는데도 가나안에 들어갈 믿음은 생길 수가 없는 거예요. 회개 없이는 내가 죽어야 될 존재구나. 내가 예수와 함께 죽어야 되는구나. 여호수아는 나는 못 들어가는구나. 나는 모세와 함께 죽어야 되는구나. 나는 여호수아와 함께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는구나. 이 믿음은 회개 없이 이 믿음은 선물로 받지 못해요. 그래서 복음의 시작은 회개하라예요. 광야에서 보게 되는 것은 우리가 평생 몇십 년 동안 예수 믿는다고 하는데 구원받은 게 아니에요. 단 한 번도 죽은 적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정직하게 내가 실망할 만한 일이든지 두려워 떨 만한 일을 만나면 알아요. 내가 주인이에요. 공포스러운 상황이 되면 알아요. 여러분, 사람들이 얼마나 악하냐면 무섭기 때문에 애들도 말하지 않아요. 순종하지 않아요. 엄마 아빠가 말해도 무서우면 못 들어요. 못 따라요. 무서워서. 그게 회개해야 될 일이죠. 무서워서 주님을 순종하지 못해요. 무서워서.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그 성에 들어가지 못하는 첫 번째 사람들은 두려워하는 자예요. 두 번째는 믿지 않는 자예요. 믿지 않고 두려운 것은 내가 주인이에요. 그래서 천국 못 들어가요. 이 믿음은 회개 없이 못합니다. 그런데 우리 로마서 십 장의 그 유명한 말씀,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입으로 시인한다는 건 이 말씀이에요. 계속해서 로마서 사 장의 이십일 절을 읽겠습니다. 이십 절부터 읽습니다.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여기에 확신이라는 단어는요, 단어가 이 단어 안에 fully, 충만하게 라는 단어가 들어, 들어가 있어요. 이 확신이라는 단어가 성령 충만이라는 단어랑 똑같아요. 의심이 들어올 데가 없는 거예요. 믿어지는 거예요. 여호수아 갈렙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구나. 거긴 우리 밥이구나. 아낙자손이 있어도. 이 확신이 아브라함도 없었잖아요. 언제까지요? 자기가 육신을 따라, 육신의 방법을 따라 이스마엘을 낳잖아요. 이것이 이스마엘이 열세 살 됐을 때까지 주님이 아니다.
내년에 약속의 씨앗 이삭이 태어난다. 근데 묻잖아요. 내가 백 살이 되었는데 어떻게 자녀를 낳겠습니까? 이스마엘이나 살게 하소서. 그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이 자기를 인도한다는 것을 빤히 알고 있으면서도 내가 주인이기 때문에 이 믿음은 우리 속에 없어요. 이 칠십오 세에서부터 아브라함이 백 세까지 주님을 알잖아요. 주님을 믿고 살고 있잖아요. 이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에 대하여 믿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로마서 일 장부터 십 장에 이를 때까지 이 믿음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는 믿음이에요. 그래서 바라려고 해도 이 믿음은 생길 수가 없어요. 양심에 눌려서, 정죄함에 눌려서, 환경 속에 막혀서. 여러분, 이건 안 돼요. 예수님은 잠에서 주무시고 있어요. 풍랑 치는데 다 떨잖아요. 예수님 옆에 있는데도. 불가능해요. 예수님이 옆에 있어도 소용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말하잖아요. 눈을 뜨자마자 그들은 말해요. 우리가 죽겠나이다. 누굴 믿는 거예요, 다들? 자기를 믿는 거죠. 내 능력으로 안 되니까 두려워하는 것이죠. 주님이 눈을 뜨자마자 말해요. 어찌하여 나를 두려워하느냐? 어찌하여 나를 의심하느냐? 라고 풍랑에서 말하잖아요. 아브라함처럼 어떤 기적을 경험해도 우리 속에선 믿음이 없구나. 그 말은 내가 주인이구나. 이것을 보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 우리에게 절망적인 상황을 주세요. 내 힘으로는 헤쳐나갈 수 없는 상황 속에 우리를 세우세요. 그게 주님이 우리를 어떤 자를 나타내는 거예요. 회개할 기회입니다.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이 주인 된다면 주님이 하십니다. 사람으로 할 수 없으되 하나님만이 하시는 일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보기도 전에 주님 말씀이에요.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어린아이처럼 상황을 보지 아니하고 주만 믿을 것만 필요합니다. 이 새벽에 주만 바라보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이 기도 시간이 복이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어떠한 절망과 한계 속에서도 어린아이처럼 믿음만을 살피고 주님만의, 주님만을 바라는 믿음의 고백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기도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보다 재물을 의지하고 재물을 사랑함으로 주의 말씀을 놓치지 않게 하시고 주의 판단을 잃지 않게 하옵소서. 저희가